한적한 마을에 한 남자가 집으로 들어갑니다. 칫솔을 씻고 청소를 하는 남자. 청소가 끝나고 집에 와서 정리를 한 후 그날 청소한 집을 표시합니다. 다음 날도 청소를 하는 남자. 그런데 그는 시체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이 남자의 이름은 델입니다. 인류가 멸종하고 혼자 살아남았죠. 사람들은 한순간에 모두 죽어버린 듯합니다. 그는 매일매일 집을 찾아다니며 시체를 처리하고 방을 청소하며 살아가고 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차 사고를 목격합니다. 그런데 차에 생존자가 있다는 것을 알자 표정이 굳는 델.
The keys.
델은 생존자에게 차 키를 주며 가라고 하죠. 서운한 생존자. 생존자의 이름은 그레이스입니다.
Maybe I can help you clear the rest of the bodies. Has anyone ever told you you're kind of a weird guy?
Yeah, but they're all dead now.
그레이스는 그의 집 청소를 도와주기 시작하죠.
She was a person.
시체 묻는 것도 같이 하는 두 사람.
What do you miss the most?
Nothing.
둘은 함께 거리도 다니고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 대한 경계감을 풀어갑니다. 머리를 따는 그레이스. 그런데 그녀의 머리 뒤에는 이상한 흉터가 있습니다. 무슨 흉터일까요?
And he died on the toilet.
그레이스는 델에게 자신의 가족 이야기를 하죠.
My mom died on the elliptical.
You had no one. I had everyone.
그레이스는 멸종 전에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고 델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는 혼자 시체를 처리하는 것이 과거의 삶보다 좋았죠. 그래서 그레이스를 찾았을 때 델의 표정이 안 좋았던 것입니다. 결국 그레이스는 현재의 삶을 불평하며 자리를 나갑니다. 다음날 그들은 비닐하우스를 관리합니다.
Don't feel obligated, only if you want to.
청소도 계속해 나가죠.
I have to tell you something.
어느 날 소녀는 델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더니
What is it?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아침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소리가 들리죠.
Grace?
Jeez,
Hello.
I'm Patrick, and this is my wife, Violet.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과 식사를 하게 된 델.
What's your name?
Del.
Well, Del, tell me, how'd you meet my daughter?
그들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The last man left on Earth?
How many?
Hundreds.
Yeah, thousands, right?
Mm-hmm.
Right.
You all have to leave now.
하지만 델은 그들을 좋아하지 않죠. 델은 더 이상 사람들을 자신의 삶 속에 받아들이고 싶지 않습니다.
No, listen. When I got to California, they paired me with him. I didn't have a choice. Take me with you.
Take your fucking hand off the wheel! Let go of the fucking wheel!
그는 자신을 속인 그레이스에게 떠나라고 하죠.
I feel so sad for you.
Please come back. Please.
그레이스는 남자와 여자를 따라갑니다. 여인도 그레이스와 같은 흉터가 있네요. 델은 그레이스를 만나기 전에 생활로 돌아갑니다. 모든 것을 혼자 하는 생활로. 하지만 며칠 참지 못하고 소녀를 찾아가는 델. 밤낮으로 달립니다. 마침내 그레이스가 간 마을로 도착한 델. 남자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차에서 총을 챙겨서 다시 가죠.
그는 남자에 의해 감금되어 있는 그레이스를 발견합니다.
Hey, Grace.
목 뒤의 흉터는 남자의 실험에 참여하다가 난 상처였습니다. 분노하는 델. 그레이스를 구해줍니다. 델과 그레이스는 남자를 찾아가죠.
How is that Del?
What's wrong with you?
남자는 자신이 그레이스에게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말합니다.
Grace actually should be resting.
What were you doing to her?
All of the negative feelings that everybody has, they just wipe them off the spectrum. Because people shouldn't have to live with that shit. Isn't that beautiful? To not have to remember anything.
남자를 쏴버린 그레이스.
There's Windex.
여인은 당황하지 않고 도망갑니다. 델은 자유가 된 그레이스와 함께 차를 타고 마을을 빠져나갑니다. 마을에는 부정적인 감정과 기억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과거를 잊은 채 살아가고 있죠. 과거의 아픔을 갖고 투쟁하는 델과 그레이스는 과거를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불쌍하기만 합니다. 그들은 마을을 나와서 다시 현실 세계로 돌아갑니다. 현실을 인정하는 둘만이 있는 세상으로. 이 영화는 I Think We're Alone Now라는 영화로 인류가 멸종하고 살아남은 소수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델은 자신이 혼자 살아남은 줄 알았고 멸종 전에 아무도 자신을 알아주지 않았기에 외로움을 즐기고 있었죠. 하지만 다른 생존자를 찾으면서 그의 마음에 갈등이 찾아옵니다. 왕좌의 게임의 주연 배우인 피터 딘클리지가 주연을 했고 다른 종말 영화와 다르게 액션보다 한 생존자의 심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잔잔하고 철학적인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